그래가지고 이, 이사를 하려고 했는데, 이사를 하, 했다고 하는데 이 거짓말이 불안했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또다시 오빠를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면 뭔가 바깥에 그을린 자국이 있어요. 뭔가 냄새가 나죠. 자, 뭔가 이제 집을 판 거를 들, 걸, 어, 집을 판 걸 들키기가 두려웠을까요? 자신의 친오빠와 자신의 친남동생을 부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 석류 주스를 먹입니다. 오빠 몸이 안 좋을 때 이 석류 주스가 피를 깨끗하고 맑게 하는데 좀 먹어봐요. 라고 해가지고 자신의 친오빠가 친남동생에게 먹였는데 약을 얼마나 탔는지 약을 먹자마자 친오빠와 친남동생이 혼절을 해버려요. 기절을 합니다. 자, 일단 눈, 오빠는 실명 상태야. 앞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였어. 그러니까 동생이 그냥 오빠에게 몸에 좋은 거라고 주면 주는 대로 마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오빠와 남동생이 기절한 상태인 그 집에 그녀가 무슨 짓을 하냐? 집 이불에다가 불을 지릅니다. 방화를 해요. 여러분, 친남동생, 친오빠예요. 이게 무슨 뭐 이복 오빠, 이복 동생이 아니야. 자, 그런데 이제 불을 질렀는데 오빠가 눈은 안 보이지만 다른 게 되게 민감해질 거 아니야. 그래서 냄새를 봤는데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래서 <laughs> 뭐야, 탄내 아니야? 탄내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급하게 방화를 하고 진압을 하고 일일구에 신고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 이렇게, 이렇게 그 불을 이렇게 끄, 화재 진압을 하는 도중에 오른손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전치 삼 주를 입고요. 동생은 기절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기절한 상태에서 그 연기 흡입을 해가지고 흡입 화상으로 이 주 정도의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다시 그녀는 오빠의 살해 계획이 실패하게 됩니다. 이 차 살해 계획이 실패한 거예요. 자, 그때 엄인숙은요, 굉장히 똑똑한 여자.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녀도 그 집에 있었어. 그 자신도 연기를 마신 거야. 그러면 자기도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coughs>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다행히도, 다행히도가 아니지, 경찰과 가족들의 의심을 벗어납니다. 또다시 오빠는 아무것도 안 보이지. 동생은 기절한 상태였지. 근데 자기 친여동생도 뭔가 연기를 마셨대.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불이 자연, 어떻게 뭐 불이 붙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 실내 화재 사건, 그러니까 방화 사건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실내 화재 사건으로 이 사건은 넘어가요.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자, 그런 그녀가 집도 타고 오갈 데가 없어졌어. 오빠 살해에도 실패했어. 집도 없어. 어떡해? 그래서 그녀는 다음 타겟을 바꿉니다. 누구? 마흔여섯 살의 강모 씨. 당시 그녀의 집에서 가사도우미 일을 봐주시던 분으로 타겟을 바꿉니다.
자, 마흔여섯 살에 자신의 집에서 가사도우미를 봐주시고 있었던 강모 씨. 자, 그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그동안 못 드린 월급도 있잖아요. 월급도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갈 데가 없어서 그러는데 딱 한 달만, 한 달만 있게 해주면 내가 조만간 집 구해서 나갈 때까지, 그때까지 내가 밀린 월급도 드리고, 그리고 내가 자기 집에 사는 동안 내가 그 월세도 꼬박꼬박 낼게요. 좀 한 달만 부탁 좀 드리면 안 돼요? 언니, 우리 오래 알았잖아요. 라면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처세술을 또 이렇게 부리지. 자, 월세도 주고 밀린 월급도 주고 딱 한 달만 있게 해달라고 했어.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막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그래서 처지를 좀 딱하게 엮인 이 가사도우미가, 아유, 그래 알았어, 어쩔 수 없지 뭐 라고 한 거야. 그런데 한 달이 다 되도록 나가려는 말도 없고, 그렇다고 돈을 주는 것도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 가사도우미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저 미안한데 난 남편도 있고 우리 애들도 있고 좀 불편해서 그러는데 한 달만 있다 나간다며. 아니고 좀 밀린 돈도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까지 방 좀 비워줘야겠어 라고 말을 합니다. 아, 당연히 그럴 법도 하지. 돈도 안 주고 뭐, 뭐, 씨, 뭐 월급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해주면서 나간다, 나간다는 말도 없고 한 달 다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때 이 엄인숙이 굉장한 분노를 느껴요. 니깎게 감히? 나한테 네가 뭔데 나가라 말아야 라면서 자존심에 큰 스크래치를 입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그녀의 소개를, 지금 이런 전력을 보시면 그녀가 사이코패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사이코패스라는 뭐냐면은 공감 결여 능력, 그 다음에 약간 뭔가 도덕적으로 뭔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약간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거 느끼지 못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대. 사이코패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자신이 무시되었다고 하면 그 감정이 폭발적으로 표출될 수도 있는 사이코패스도 있다고 합니다. 네, 감정이 표출되는 사이코패스도 있대요. 근데 몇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가장 큰 게 뭐냐? 공감 능력 결여, 그리고 도덕 관념 결여인데, 일단 이것으로 크게는 아닌데요. 근데 이거 이외에도 되게 세부적으로 사이코패스의 유형이 굉장히 많이 나뉜다고 해요. 그런 중에서도 분노 표출형 사이코패스도 있는데 바로 그녀가 분노 표출형 사이코패스였어요. 자, 그녀는 계속해서 보험금을 노리고 굉장히 계획들을 짜가지고 범행을 저지르는 스타일이었어. 그런데 그런 그녀가 갑자기 바뀝니다.
자, 그녀가 그냥 항상 어떤 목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목적을 위해서 사람 목숨을 굉장히 우습게 여기는 여자였는데 그녀가 집을 나가라는 이 가사도우미의 말에 가사도우미의 집을 불태웁니다. 불태워버려요. 방화를 저질러요. 이천오 년 이월 일일 새벽 두 시 그녀는요 수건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그 가사 도우미 강모 씨의 집에 있는 소파에다가 그 불을 던져버려요. 불 붙인 수건을. 그렇게 불이 막 타겠지. 자, 그때 강 씨의 오십, 쉰한 살에 남편이 있었는데 이 남편은요 그 불을 직방으로 맞은 거야. 그래가지고 안면에 굉장히 심한 이도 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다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녀가 죽인 세 번째 희생자죠. 사망을 입게 되어서, 사망을 입게 되고 안면 화상을 입어서, 그리고 강씨 또한 유독가스를 흡입한 거야. 그, 그 막 연기를 흡입해가지고 입원을 하게 되고, 강씨 두 명의 자녀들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의 상해를 입게 됩니다. 연기 그 흡입 화상으로. 그래서 일가족이 전부 다 그 병원에 입원하게 된 거야. 여자 한 명 잘못 들여가지고. 또 집은 다 불타고 집도 잃고, 어, 강 씨는 남편도 잃고, 자녀, 이, 나, 어, 강, 몸도 잃고, 강씨 자녀들도 너무 많이 이제 그 이 주 삼 주의 상해를 입었으니까. 자, 그때 이제, 어, 그, 그 가사도우미의 자녀분의 인터뷰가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네, 그 가사도우미의 그 자녀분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저와 함께 그녀의 인터뷰 함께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했는데 씨가 사정을 했어요, 그때. 갈 곳이 너무 없다고. 근데 또 불쌍하잖아요. 여자 혼자서 그렇게 하는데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집에 있는 동안 다른 집을 알아봐서 그 집으로 이사를 할 때까지만 저희 집에 있게 해달라고. 저희는 완전 뒤통수 맞은 거죠. 불쌍한 사람 데려다가 구해준 건데, 갈 데 없다 그래서 도와준 건데, 그걸 뭐 은혜로 갚지 못할 망정 저희 집에 화재 사, 화재를 냈다는 것 자체가 용서할 수 없는 일이고요. 정말 그 여자가 사람이 맞나 막 이럴 정도로 아 진짜 내가 괴물하고 살았구나 한 달 동안.
자, 괴물하고 살았구나 한 달 동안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괴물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너무 처지가 불쌍해서, 어, 같이 이렇게 살자라고 도움을 줬는데 돌아온 건 아버지가 죽었고 엄마도 크게 다치셨고 자신들 또한 크게 다친 상황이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여러분, 이거는요 보험금과는 상관이 없어요. 보험금과는 상관이 없이 그녀가 그냥 자기가 무시됐다는 그런 느낌에 일가족을 풍비박살 내버린 거야.
자, 엄인숙은 이 과정에서도 또 현명한 게 뭔지 아니? 자신도 부상을 당해요. 자신도 화상을 입어요. 어, 저도 다쳤어요 이러면서. 자신만 안 다치면 의심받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 이 강모 씨 가족 모두 그리고 이 엄인숙도 함께 서울 대치동에 있는 화상 전문 병원에 입원을 합니다. 자, 피해자 강씨 가족과 함께 치료를 받았던 이 엄인숙은요, 이천오 년 이월 십삼 일 뭔가 이제 그 강씨가 살아있잖아. 어, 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살아났잖아. 그래서 경찰한테 뭔가 이상한 말을 할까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그 이 엄인숙이 뭐 어떻게 하냐면 병원 계단으로 가서 어, 석유를 뿌려, 휘발유를 뿌려요. 그런 다음에 불을 붙여서 방화를 저지릅니다. 방화를 저지르려고 해요. 그리고 그녀가 체포되죠. 체포돼요. 근데 다시 풀려나. 왠 줄 알아? 그 당시에 그녀의 아들이 가와사키라는 병에 그 앓고 있잖아. 불치병을 앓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세 살배기 아들이 있어요. 보살필 사람이 없어요. 저 없으면 남편도 없고 가족도 없고 엄마도 병원에 입원했고 오빠도 병원, 오빠도 앞이 안 보이고요. 막 이러면서 동정을 하죠. 그래서 구적, 구속적 부심을 신청해 놓습니다. 그리고 구치소에서 삼 일을 보낸 뒤에, 어, 구족부, 어, 구속적 부심을 신청해서 바로 풀려나요. 삼 일 뒤에. 아들이 있다는 핑계로. 그래서 그녀가 처음에 잡힌 것도 처음에 의심을 안 했는데 병원 내 씨씨티비 때문에 잡힌 거야. 그녀가 불 지르는 게 씨씨티비에 찍혀가지고 잡힌 거예요. 어, 처음에 그녀는 헉, 나 몰라 나 몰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녀가 병원에 불을 질렀던 건 뭐야? 그러니까 출입구나 도망갈 구멍에다가 불을 지른 거야. 그러면 그 강씨 가족들만 죽이려는 게 아니라 이 병원에 있는 모든 사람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주 상도라이야. 어, 완전 사이코패스야, 진짜로. 자, 그러고 나서 이 재판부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 단순히 휘발유만 뿌리기만 했을 뿐 실제 방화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다. 이게 바로 석방의 이유였어요. 크게 방화가 일어난 것도 아니었고, 어, 그냥 휘발유만 뿌리면서 했기 때문에, 어, 이 풀려도 돼. 이렇게 석방을 한 이유가 이거야. 병원 전체에 불을 지를 생각이었는데 단지 불이 붙지 않았고 실제 방화까지 이어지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풀리게 돼. 그러니까 그녀가 얼마나 연변의 마술사, 처자들이 뛰어난 줄 알겠어? 살살 굴린 거야. 경찰이랑 그 재판 가가지고 저에겐 어, 불치병 아들 있는데 저 아니면 보살필 수 아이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그 잡혔을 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해.
불을, 제가 우울증을 앓고 있는데, 어, 우울증을 앓고 있는데 그 불을 붙였을 때 그 불길 속에서 죽은 저의 첫째 딸이 보입니다. 어, 뭔가 이글이글한 그 속에서 저의 첫째 딸을 보, 보게 돼서 제가 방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라면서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심신미약 상태다라는 거를 연기를 했던 거죠. 아주 난년이야. 하. 자, 이때 경찰분들은요, 이 형사의 촉감으로 뭔가, 직감으로 뭔가 이거는 사고가 아니다. 이건 사건이다. 라는 걸 직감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를 추궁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그러다가 이제 구속적 부심에서 풀려나게 된 거야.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인숙은 카와사키병을 앓고 있는 아들의 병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 우리 아들을 이제 보살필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서 병상을 지키고 있었는데, 근데 있잖아. 이때 이제 아들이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는 상태였잖아요. 근데 얘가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자, 수사팀은요, 일단은 뭔가 그녀를 의심해서 검사를 만나갖고 사정을 해가지고 그녀가 뭔가 살인 용의자일 수도 있으니 위험한 인물로 보이니 그녀를 당분간 조금 수사를 마칠 때까지 붙잡고 있어 주세요 라면서 부탁을 했어요. 하지만 뭐 증거가 딱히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황 증거만으로 그녀를 잡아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한 재판부는 그래서 그녀를 석방해 준 거야. 자, 수사를 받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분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자, 그런데 그녀가 이제 수사를 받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분 있잖아. 자신의 남편이 병원에 입원해 있었을 때, 자신 남편이 병원에 자기가 칼로 찔러놓고 눈을 찔러놓고 막 약 먹여서 밀어뜨려가지고 막 골반 깨고 막 뇌진탕 걸리게 하고 막 찔렀다 또 찔르고 막 기름 붓고 막 화상 입히고 남편이 그래서 입원해 있는 그 도중에 막 너무 막 극진한 와이프를 연기하면서도 또 다른 남자를 만났던 거예요. 양다리를 걸쳤던 거죠. 자, 남편을 죽이면서 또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그 남자에게도 똑같이 자신의 남편에게 했던 것처럼 합니다. 약을 먹여요. 그리고 그 남자가 기절해 있는 틈을 타서 그 남자의 지갑과 신용카드를 훔칩니다. 현금과. 그리고 그 돈으로 자신의 오빠, 친오빠, 자기가 이렇게 <laughs> 해놓고 했던 자신의 친오빠의 병원비를 지급하고 그 돈으로 자신의 아들의 병원비를 냅니다. 자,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도 자신의 세 살 난 아들이 입원해 있던 병실에 교통사고로 입원해 있었던 또 다른 이십 대 환자의 보호자랑 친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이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 병실 옆에 누가 교통사고로 들어왔는데 이제 그 교통사고 난 그 보호자랑 친해지게 된 거야. 어머, 안녕하세요. 아, 우리 아들이 아픈데 어머, 자녀분이 다치셨나 봐요. 어머, 이렇게 이러면서 친해지게 됐지. 자, 그런데 이 이십 대 환자의 보호자가 갑자기 실명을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그녀는 같은 병실의 보호자 전 씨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면서 접근을 합니다. 자, 거액의 돈을 빌려. 말씀드렸지만 그녀가 너무 외모도 빼어나고 처세들도 좋고 너무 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보호자도 아들이 이렇게 아픈데 이런 병에 걸렸는데 설마 이 여자가 나쁜 악마 같은 여자겠어라는 생각을 못하고 거액의 돈을 빌려줘요. 자, 그런데 그녀는 그걸 만족 못하고 몰래 그녀의 카드도 절도하죠. 자, 그러다가 이천오 년 사월 일일 그녀의 친아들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 카와사키 병에 걸렸던 그녀의 친아들이 사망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같이 그 옆에 있던 보호자도 이 여자가 엄마가 그 자기 친한 사람의 아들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좀 이렇게 좀 짠하겠어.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제 이천 앞바다에 자신의 아들의 유고를 뿌리려고 갔는데 옆에 보호자가 같이 가줬대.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엄인숙이, 아니, 오늘은 왠지 뿌리고 싶지 않아. 나 일단 오늘 돌아가고 싶은데 나 오늘 하루만 자기 집에 있으면 안 될까? 라면서 전 씨에게 굉장히 불쌍한 눈으로 이렇게 말을 하죠. 하루만 재워달라고. 자, 전 씨는 당연히 재워주지. 아들을 잃은 엄마고 자기가 또 그, 그동안 지켜봐왔으니까. 그래서 어, 그래요, 그래요. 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녀를 자기 집에 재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엄인숙이 전 씨에게 갑자기 알약을 하나 줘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자, 캡슐 안에 든 약을 주는 거야. 캡슐 안에 든 약을 주면서 이렇게 말해. 언니, 이거 먹어봤어요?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좋대. 그리고 이거 먹으면 뭔가 마음이 안정되고 그런다네. 언니도 하나 먹어볼래요? 나도 먹었잖아. 안심하고 먹어도 돼. 라면서 자신이 먼저 먹고 그 알약을 그 사람에게, 전 씨에게 줍니다. 근데 왜냐면 그, 그 여자가 먹어, 엄인숙이 먹었으니까 자기도 먹어도 괜찮겠다 싶으니까 먹었던 거지. 그래서 먹고 자, 잠이 듭니다. 그런데 자고 일어나니까 어떻게 돼 있어? 눈이 녹아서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었대. 이렇게. 눈이 녹아서. 그 염산을 뿌린 건지 눈을 또 찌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런 눈을 딱, 다음에 눈을 뜨려고 했는데 눈이 녹아서 붙어서 안 떨어지고 눈은 앞은 안 보이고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 엄인숙은요, 그녀의 신용카드를 훔쳐가지고 구백십구만 원 상당을 결제하고 현금 오백만 원을 또 서비스 인출을 받아서 이 돈으로 아들의 병원비를, 어, 그 밀린 병원비로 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총 천팔백만 원 정도를 절취한 거야. 갈취를 한 거지. 근데 이 모든 게 남편이 죽어서 입원, 남편이 한 명 죽었고 병원 남편이 입원해 있고 엄마 입원해 있고 오빠 입원해 있고 아들 입원해 있고 아들 죽었고 이런 모든 과정 중에 다른 남자 만나가지고 다른 남자 돈도 훔치고 걔, 걔도 약 먹이고 그다음에 옆에 같이 자기 아들 옆에 입원해 있던 병원에 그 환자 보호자의 눈을 녹이고 또 약 먹이고 돈 훔치고 이 모든 게 일어난 거야. 세트로 다. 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래서 이천오 년 사월 십구일 경찰은요, 엄인숙을 절도죄로 또 체포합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대박 사건인 게 이 체포 당시에도 엄인숙은 또 다른 남성을 만나고 있었다고 해요. 또 다른 먹잇감이었던 거지. 장난 아니지 않아? 그 이 여자가 얼마나 예쁘길래, 얼마나 처세술이 좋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이 여자를 좋아서 안달인 걸까? 자, 경찰은요, 엄인숙을 절도죄와 존속 중상해와 살인미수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경찰 조사 첫날 엄인숙은 이렇게 말해요. 증거 있어요? 증거 가져와요. 증거를 대란 말이야. 라면서 당당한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점점 변하면서 그녀의 불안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녀는요, 처음에는 당당하던 모습은 없어지고, 어, 유치장에서 갑자기 극도의 초조와 불안감을 나타나기 시작해요. 어머, 내가 안 그랬는데? 내가 안 그랬는데? 내가 안 그랬는데? 막 이러면서. 그래서 경찰한테 이렇게 말했대. 내가 결혼하고 싶지 않았는데 첫 번째 남편이 막 결혼하자고 막 하는 바람에 아기가 생겨서 어쩔 수 없이 결혼한 거예요. 이혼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이혼을 안 해줘가지고. 나 굉장히 어린 나이였는데 남편이 막 저를 너무 괴롭혔어요. 하면서 남편의 욕을 막 하기 시작했대요. 남편의 원망, 남편에 대한 자신의 비통함 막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하기, 말을 하기 시작했대. 그리고 남편이 너무 싫었는데 거기다가 갑자기 딸, 딸까지 사고를 잃게 되자 엄인숙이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자기가 알게 된 게 누구야? 마약 브로커였다. 그래서 그때부터 자기는 마약을 복용하기 시작했고 한번 마약에 빠져들자 어 마약을 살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가지고 돈이 필요해서 남편을 상대로 가족을 상대로 범행을 저지르게 됐다 말하는 거야. 아니, 그 옆에 있던 어떤 아줌마가 저한테 마약 이런 걸 알려줘서 마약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었어요. 아, 그래서 남편을 죽였고 그 다음엔 엄마를 죽이고 너무 잘못했어요. 잘못했는데 마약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 아, 죄송해요. 라면서 굉장히 막 이렇게 막 과장되게 표현하고 막 일관되지 않고 뭔가 이렇게 평범한 사람처럼 말을 하지가 않았대요. 그래서 한편에 마약 중독으로 인해서 내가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해요. 여러분, 여기서 그녀의 실제 목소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녀가 어떻게 말했는지 체포 당시에 그녀의 목소리 함께 들어보실게요.
약을 샀었어야 됐어요.
무슨 약이요?
마약이요. 제가 좀 힘들어하고
네.
좀 괴롭고 많이 짜증스러웠을 때 옆에 있는 어떤 아줌마가 가르쳐줘서 시작하게 됐어요.
네.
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이 너무 어, 힘들고 괴롭고 우울했기 때문에 어떤 아줌마가 가르쳐줘서 마약을 하기 시작했어요. 라고 말을 해요. 자, 강씨의 가족을 죽이려고 했다는, 그러니까 그 가사도우미를 죽이려고 했다는 그녀가 방화를 저질렀다는 명백한 증거도 없어. 막 그래서 굉장히 막 그러니까 곤란을 겪고 있을 때쯤, 왜냐면 그때도 그녀도 화상을 입었고 그녀가 방화를 했던 어떤 증거가 없었어. 그런데 경찰들이 곤란을 겪고 있을 때쯤 엄인숙의 친남동생이 경찰에게 제보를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 저기 저희 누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요, 다 죽어요. 다 눈이 멀고요. 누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불행해져요. 그리고 저희 누나 보험 설계사로 일한 적도 있어요. 라면서 모든 수상했던 것들을 남동생이 제보를 하게 됩니다. 자, 그때 남동생이 어떻게 말했는지 경찰분의 인터뷰 함께 보실게요.
여자 남동생이 지 누나 주위에는 아주 안 좋은 일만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남편 두 명도 사망하고 자기 엄마 오빠도 <clears throat> 친엄마 친오빠도 실명했고 우리가 이거는 뭔가 있다.
예.
그 보험금 여부를 다 뽑아본 거죠.
예.
수사를 해보니까 거의 다 다 수령이 그 여자인 거예요. 눈이 안 보여버리니까 좀 성성한 사람 있으면 그냥 수면제 먹여갖고 맨 멍하게 만들어버리고 막 이래버리니까 가족들도 신고도 못했지.
아,
결국에는 사람 불구 만든 다음에 불구해가지고 보험금 타 먹고 마지막에 목적은 그 뭐겠어요?
사망.
사망보험금.
자, 경찰분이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자, 남동생이 자신의 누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불행해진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 이게 보험금을 노린 게 확실하다라는 걸 연관관계를 확신한 이 경찰이 그녀를 구속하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남동생이 이런 말도 합니다. 저희 집에 불이 났을 때 누나가 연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집안의 모든 창문을 닫는 걸 봤어요. 라고 진술을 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자신과 자신의 형과 누나가 준 주스를 먹고 모두 기절한 상태에서 누나가 불을 붙였고 방화를 했고, 그리고 그때 누나가 동생 기절해 있는 줄 알고 창문에 모든 창 닫은 거야. 연기로 다 질식시켜 죽여버리려고. 근데 그런 걸 남동생이 혼절한 상태에서 언뜻 본 거야. 그거를 진술하게 되죠. 그래서 당시 화재로 해서 오빠의 사망보험금을 노린 것으로 어, 경찰은 짐작을 했죠. 자, 경찰에 잡힌 그녀는요, 어, 왜, 너는 왜 이렇게 방화를 했냐? 이번에는 왜 강모 씨, 그 가사도우미의 집에 방화를 왜 했냐라고 했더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불꽃을 보면 제 딸이 생각나요. 불꽃 속에서 제 딸이 막 아른거려서, 그래서 방화하고 싶은 충동이 막 일었어요. 라고 말을 해. 하지만 이 모든 건 뭐냐? 자신은 심신미약 상태였다. 나는 심신장애 상태였다. 라고 그거를 이렇게 인도하려고 하는 그녀의 잔꾀였던 거죠. 자, 그녀가 마약, 자기는 마약 중독자라고 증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주변 사람들도 그녀가 만약에 마약 중독 있었으면 평소에 막 마약을 못하면 막 불안 증세가 있었을 거고 뭔가 막 눈밑이 약간 쾌했을 거고 약간 그랬을 텐데, 그럼 주, 주변 사람들도 그녀에게 당했던 그런 유가족들도 그녀가 마약 중독에 걸렸던 걸 알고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지인들의 인터뷰 저와 함께 보실게요.